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에 인사드립니다. 大家好,我是郑明书郑老师, 서울디지털대학교 정명숙입니다. 자, 중국어 한마디 이제 본격적으로 좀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요. 어, 그동안은 이제 좀 두서없이 올렸었는데 이제 인사부터 차근차근히 어, 한 단계 한 단계씩 중국어를 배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첫 시간이에요. 음, 간만에 갖는 첫 시간 인사 표현부터 먼저 알아봅니다. 자, 여기 세 가지 경우를 제가 적어놨는데요. 보시면요. 첫 번째, 안녕하세요. 가장 기본적인 인사말입니다. 글자 발음부터 볼게요. 니, 당신, 하오, 좋다. 그래서 뜻풀이만 하면은 니, 하오, 당신은 좋다. 이런 의미가 되죠. 즉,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이런 뜻이죠. 자, 근데 발음이요. 니, 하오 하니까 굉장히 좀 어색하게 들리잖아요. 자, 삼성, 삼성 발음이에요. 이렇게 꺾어서 발음한다고 해서 삼성 발음이라고 하는데 니, 하오 글자를 하나하나 읽을 때는 이렇게 발음하지만 이렇게 연결돼서 있을 때는요. 좀 자연스럽고 좀 더 유창하게 들리기 위해서 니하오, 니하오 이렇게 발음합니다. 이 글자를 좀 더 크게 읽고요. 니하오, 니하오 이게 아니고 이렇게 하셔도 돼요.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근데 보통 이제 당신이 잘 지내냐, 안녕하냐 라는 이런 의미이기 때문에 니하오, 니하오 이런 식으로 니를 조금 더 크게 해서 니하오 이렇게 하시면 좋겠어요. 자연스럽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이런 뜻이죠. 어, 난 싫어. 나 여기다 강세 두고 싶어. 그럼 니하오, 안녕하십니까 이런 뉘앙스가 되겠죠. 자, 한번 읽어볼까요? 니하오, 니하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뭐 안녕하세요. 처음 만난 사람이나 알던 사람을 만날 때 누구들 누구를 만나든지 무조건 인사할 때는 중국어로 니하오, 니하오 하고 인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옆에 표현 보시면요. 똑같은 글자가 쓰였는데요. 끝에 마라는 표현이 들어갔어요. 이 문장 끝에 마는요. 뭐뭐 합니까? 뭐뭐 입니까? 라는 뜻을 갖습니다. 그래서 니하오마 라고 하면은 당신은 좋은가요? 뭐 이런 의미가 되겠죠. 글자 풀이를 하면은. 근데 이제 이 말은 사실은 당신은 좋은가요? 즉, 잘 지내시죠? 안녕하시죠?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니하오마, 니하오마, 니하오 여기다 마를 더 붙여서 니하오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라는 뜻이지만 구체적인 의미는 그동안 알고 지냈던 사람을 오래간만에 만났을 때 어, 잘 지내, 잘 지냈어? 잘 있었어? 이런 뉘앙스로 질문을 하는 그런 표현이 되겠어요.
처음 만나는 사람이든 알던 사람이든 누구든 누구를 만날 때 무조건 누구를 만나든 무조건 안녕하세요, 你好,你好 이렇게 인사하시고요. 오래간만에 누군가를 만났다라고 하면은 안부를 물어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내가 안부를 묻고 싶다라고 하시면 你好吗?你好吗? 이렇게 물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번에는 아침 인사 한번 볼게요. 아침에 우리 만날 때 good morning, morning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잖아요. 뭐 좋은 아침, 우리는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하죠. 자, 중국어 한번 보겠습니다. 早早 삼성 早 아침이란 뜻이에요. 안, 안 약간 좀 비음이 납니다. 그래서 코를 이렇게 만져보시면 이 발음할 때 코를 이렇게 만지면 안 하면서 코가 좀 울려요. 비음이기 때문에 코가 울려야지 아, 내가 발음을 잘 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早安,早安 아침 안녕하세요. 아침 안녕합니까? 이런 의, 안녕하세요 라는 뜻으로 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이런 뜻이고요. 줄여서 그냥 早早 라고 하셔도 돼요. 이게 정확한 발음을 하면은 早 이렇게 발음이 되지만 우리가 얘기할 때 자연스럽게 얘기하는 게 가장 좋죠. 早 좋은 아침 이런 의미보다는 그냥 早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이렇게 씩씩하게 인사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성조를 약간 무시해서 원래 성조는 삼성이라서 早 이렇게 발음해야 되지만 자연스러운 아침 인사말 早 좋은 아침 이런 뉘앙스로 자연스럽게 발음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번에는 早上이라는 표현도 아침이란 뜻이에요. 여기서 早는 그냥 아침이라는 의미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上이라는 조사가 붙어가지고 早上이라고 하면은 역시 이것도 이제 아침이라는 표현이 됩니다. 이 현대 중국어에서는 보통 단어를 두 글자로 이렇게 많이 만들거든요. 그래서 이 早라는 단어 앞 이 조, 早, 중국 발음은 早, 이 글자 안에 이미 아침이라는 의미가 있지만 두 글자로 이렇게 만들려다 보니까 上이라는 조사를 넣어서 早上,早上 하면은 아침이란 의미의 단어가 되고요. 아침이 좋다. 早上好. 그러니까 좋은 아침이란 말이 되겠죠. 다시 한번요. 早安 좋은 아침이에요. 早 좋은 아침이죠. 早上好 좋은 아침입니다. 전부 다 똑같은 아침 인사 표현인데 다양하게 인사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점심때 만났을 때는 이렇게 인사합니다. 아침에는 早安이잖아요. 그럼 점심때는 정오, 오, 오. 중국식 발음은 우, 입술 동그랗게 오므리시면서 우 이렇게 발음을 합니다. 그래서 午安 하면은 정오가 안녕하죠. 안녕하시죠. 뭐 정오가 좋습니다. 안녕합니다. 이런 편안합니다. 이런 뜻으로 오후 인사가 되겠습니다. 이 정오라는 표현을 우리는 정오라고 하는데 중국 사람들은 중오라고 합니다. 중, <laughs> 중간을 기준으로 해서 또 中午,中午, 찌 권설음 혀를 말아서 발음하는 음, 찌, 옹, 종, 우, 中午,中午 점심이 好 좋다. 그러니까 점심 인사가 되겠죠.
자, 점심 인사 午安,中午好 이렇게 두 가지로 다양하게 인사할 수 있습니다. 자, 인사 표현 처음 만나든 알던 사람 만나든 무조건 인사할 때는 你好. 오래간만에 누구 만났을 때는 你好吗. 아침 인사 早安,早,早上好 이렇게 씩씩하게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午安 오후에 만났을 때는 어, 午安. 그 다음에 中午好, 아, 뭐 열두 시나 한 시, 두 시 이쯤에 만났을 때 이렇게 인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간만에 하는 수요일에 하는 중국어 한마디인데 오래간만에 제가 이제 인사를 드리면서 인사 표현을 좀 정리해봤습니다. 어제 이제 보통 인사하면은 잠잘 때도 good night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거는 칸이 좀 부족해서 다음 시간에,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는 정기적으로 매주 수요일마다 수요일에 하는 중국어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 下周见.